프란치스코 교황이 세월호 유가족과 특별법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크게 높이고 떠났지만 문제 해결의 전기는 좀처럼 마련되지 않고 있습니다. 유가족 대표들과 여당 대표의 만남에서도 여야 원내대표 회동에서도 성과는 없었습니다. 내일 원내대표 회동에서 담판이 시도됩니다. 36일째 단식을 벌이고 있는 유민 아빠 김영오 씨는 기자회견을 열어서 대통령 면담을 요구했습니다. 유가족 농성장이 있는 광화문 광장에 중계카메라 나가 있습니다. 연결해보죠. 윤이나 PD. 김영오 씨 기자회견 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대통령 면담 요구 기자회견은 김영오 씨 유가족 개인 자격으로 김영오 씨가 한 건가요?
네, 김영오 씨는 유가족 대표로 기자회견을 열고 대통령과의 면담을 촉구했습니다. 김영오 씨는 오늘 오후 1시 광화문 광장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프란치스코 교황이 유가족들에게 큰 위로를 준 데에 대해 감사의 뜻을 표하면서 박근혜 대통령도 유가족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말아달라고 촉구했습니다. 김 씨는 박 대통령이 유가족과 언제든 만나겠다고 했지만 5월 16일 청와대 면담 이후 만나지 않았고 언제부터인가 세월호에 대한 언급조차 없어졌다고 비판했습니다. 김 씨는 박 대통령이 교황에게 세월호 유족을 위로해줘서 감사하다고 한 것에 대해 유가족이 위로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제대로 된 특별법이 제정되는 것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정부의 잘못으로 목숨보다 귀한 자식을 잃고 그 진상규명을 위해 한 달 넘게 단식을 하는 국민을 외면하는 정부는 도대체 어느 나라 정부란 말입니까? 우리 유가족과 무관한 교황도 우리 고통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대통령께서 딸을 잃고 사선에 선 이 애비의 외면을 외면하지 말아주실 것을 간절히 촉구합니다.
김영오 씨의 몸 상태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 주치의가 위험하다고 했다고 하던데요. 사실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김영오 씨를 진료해온 주치의는 김영오 씨의 생명이 서서히 꺼져가고 있다면서 김영오 씨가 더 이상 단식을 지속하기 어려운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서울 동부병원 내과 이보라 과장은 김 씨는 체중의 17%가 감소했으며 체지방은 물론 근육까지 소진되고 있다며 비타민, 칼슘, 인 등이 모두 고갈돼 단식을 지속하기 어렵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김영오 씨는 단식을 제대로 했으면 지금까지 어떻게 버티냐 등의 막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며 단식으로 인해 앙상해진 몸을 카메라 앞에 드러내 보였습니다.
심각한 체중 감소입니다. 단식 36일 만에 체중이 57kg에서 오늘 아침 47kg으로 17% 이상 감소하였습니다. 이는 몸 안의 체지방은 물론이고 생체가 되도록 보존하려고 하는 근육들까지 다 소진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청와대가 한눈에 보이고 정부 종합청사가 지척인 광화문 광장에서 딸을 바다에서 구하지 못한 한 아버지가 36일째 단식으로 서서히 생명이 꺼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분의 목숨을 구할 수 있는 사람은 의사인 제가 아니라 정부와 정치인들입니다. 제발 유민 아빠 김영오 씨를 살려주십시오. 기아 상태인 김영오 씨를 치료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이게 살이 빠져나가고 내가 참고 맨날 오면은 국민들 오면요 웃어줘요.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해주고. 그러니까 안 아픈 걸로 고통이 없는 걸로 아는데 나도 마지막 한마디 할게요. 진짜 밥 좀 먹고 싶습니다. 제 소원이에요. 밥 좀 먹는 게. 제가 쓰러져도 병원 싣고 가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나 여기다 무조건 있을 거라고. 병원 싣고 가면 나 눈 뜨면 다시 걸어 나올 거예요. 그냥 여기서 그냥 죽게 냅두면 됩니다.
도보순례 했던 유가족이 농성장을 찾았다고 들었습니다. 김영오 씨를 만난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도보순례를 했던 고 이승현 군의 아버지 이호진 씨는 오늘 광화문 광장에서 김용호 씨를 만났습니다. 서로 수고했다, 고생했다 등의 말들이 오갔습니다. 이호진 씨는 나도 38일을 걸으며 힘들었지만 버티니까 또 괜찮더라며 외롭고 힘들겠지만 소신껏 버텨달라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김 씨는 주변에서 단식을 그만하라는 소리만 안 하면 힘이 나겠지만 주변의 만류가 심하다고 말했습니다.
외롭지는 않으셨죠.
어차피 밥 먹는 못 먹는 자체가 고독과의 싸움인데 사람 있으나 없으나 신경이 안 쓰여요. 내 자신하고 싸움이기 때문에.
거룩한 일을 하시는 거니까 용기 잃으시면 안 되고 지켜보는 분들이 많으니까. 나나 유민이 아빠가 바라보는 곳은 한 곳이에요. 100% 그것은 일치하고 다만 이제 나는 걸었고 유민 아빠는 드시지를 않은 거예요. 방법의 차이만 있었을 뿐이고 끝까지 우리가 버티자. 그래서 단식이 끝나고 정말 괜찮은 날이 오면은 그 유빈이 아빠가 그 닭도리탕 같은 종류를 좋아해요. 그래서 둘이 만나서 그거 한번 실컷 먹고 소주 한잔 하자고 그 얘기하고 격려 말씀드린 거죠. 유빈 아빠도 저보고 수고했다고 얘기했고.
김영오 씨 단식 중단 요구가 거센 중에서도 연대 단식은 또 연대 단식대로 지속이 되고 있다고 하더군요. 오늘은 얼마나 동참했습니까?
네, 오늘도 이곳 광화문 광장에는 단식 중인 유가족을 응원하는 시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오늘은 시민 20여 명이 동조 단식에 참여했는데요. 일부 시민들은 김용호 씨에게 준비해온 선물과 편지를 전했고 김 씨는 웃음으로 화답했습니다. 오후에는 한국미술예술단체 총연합과 저항예술단체 참가단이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국민 아버님께 힘이 조금이라도 될 수 있으면 뭐라도 해야겠다.
그냥 와서 그냥 힘내세요 이럴 수도 있었지만 좀 계속 쳐다보면서 뭔가를 제가 드린 선물을 보면서 힘을 더 낼 수 있다면 좋겠다는 의미로 SNS에 다 우울한 사진만 올라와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환하게 웃는 사진이 딱 하나 있었어요. 한 장. 그거를 제가 가지고 가서 캐리커처로 좀 그려달라고 그러고 아래 메시지를 또 적었어요. 환하게 웃을 그날을 기다립니다. 이렇게 많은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진도 팽목항에 있는 실종자 가족들에게 편지와 묵주를 보냈다고 하더군요. 편지에 어떤 내용이 담겨 있습니까?
네, 교황은 편지에서 진도에 있는 실종자 가족들을 직접 만나지 못해 위로의 마음을 전하지 못해 미안하다고 전하며 한국 방문한 내내 세월호 유가족들을 위해 기도했다고 말했습니다. 교황은 10명의 실종자 이름을 나열하며 하루빨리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길 소망하는 간절한 기도를 담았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어제 고 이승현 군의 아버지 이호진 씨 세례식에 배석한 천주교 수영교구 김건태 신부에게 실종자 가족들에게 쓴 편지와 묵주 10개를 전달했습니다. 한글로 쓰여진 편지에는 프란치스코라는 자필 서명이 들어갔습니다. 김건태 신부는 이 편지와 묵주를 내일 팽목항에 있는 팽목항에 방문해 실종자 가족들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실망 반, 기대 반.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를 만난 유가족들의 입장에 어느 정도 기대가 섞여 있다는 말인데요. 어떤 점에서 기대를 하는 겁니까?
네, 오늘 유가족과의 면담에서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가 유족들의 의견을 전향적으로 반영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인데요. 김영기 가족대책위 부위원장은 유가족들의 요구를 충분히 설명하는 시간이었다며 새누리당이 내일 세월호 특별법 본회의 처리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했으니 이를 지켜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유가족들이 광화문에서 한 달 넘게 농성을 하고 있지만 정부 여당에서는 단 한 사람도 와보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 가슴이 아프다는 말을 김무성 대표에게 했다고 전했습니다. 가족대책의 법률 대리인 박주민 변호사는 협상이 진행 중이니 외부에 비공개로 하기로 해서 구체적인 내용은 말할 수 없으나 협상 경과와 그간 서운했던 점 등을 중점적으로 이야기했다고 전했습니다. 박 변호사는 이어 가족들은 새누리당과의 면담에 기대를 하면서도 이제 시작이라는 입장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광화문 광장 유가족 농성장에서 국민TV 뉴스 윤이나입니다.